신기하지? 신기하지? 이 강아지가 왜 이러지? 안 봐줄래?
연우야, 어디 갈 거야 오늘? 침 흘리네, 침. 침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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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뻑. 뿅뿅뿅뿅 뿅뿅뿅뿅뿅뿅뿅뿅 뿅뿅뿅뿅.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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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자, 똥, 똥.
오!
아, 아, 너 진짜. <laughs> 똥 나와라, 똥, 똥, 똥 나와라, 똥, 똥, 똥 나와라, 똥, 똥, 똥. 어? 물티슈로 한번 저기 똥 꽂는데 닦아줘야 될 것 같아. 가기 전에. 어? 저기, 해라.
우리 나가는 거 눈치챘나? 옷도 아직 안 갈아입었는데.
그니까 얘 뭐, 뭐 안 와봐, 느낌이.
아, 신경질쟁이.
에휴.
눈치챘어? 눈치가 왜 이렇게 빨라?
운동하자. 아니야, 운동하자. 아니. 응. 나온다.
까미야, 들어와. 영양제 먹자. 손. 옳지. 연우야, 우리도 가자. 가족여행이에요. 소리 질러요. 연우 좋아? 연우야, 짐이 엄청 많아.
야? 야?
<laughs> 깜짝 놀랐어. 연우야, 깜짝 놀랐어?
휴게소 도착. 연우야, 휴게소 잠시 쉬었다 가세요. 휴게소 가서 맘마 먹자.
손 잡고 있는 거.
<laughs> 연우야, 어때? 휴게소에서 맘마 먹는 기분이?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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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도착. 제이피 키즈 풀빌라. 우와, 바다 바로 보이네. 도착. 그래도 비 안 와서 다행이네. 맨 끝으로 가면 돼?
어, 어. 안 보여.
우와, 우와, 예쁘다. 연우야, 좋지?
옆에 조심.
응.
우와. 좋다. 복층. 고기 굽는 곳. 알았어. 패밀리가장 부엌과 거실. 귀여운 연우. 이 층으로 가볼까? 우와, 이 층 깔끔하네. 어, 여기 나름 바다가 보이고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멀리서 보이는 바다야? 역시 잘 기다려주는구만. 있어. 아, 네. 호텔 갖고 왔네. 화장실. 소개 끝.
보여. 연우야. 아이고, 이뻐라.
된 거지, 그럼. 나온다.
Oops.
오빠.
음. 물이 많이 빠졌네. 빠진 거야? 그런 건가? 모르겠네. 이거 어디야?
빠진 거 같아.
물이 빠진 거지?
아, 나 손에 너무 많구나. 누구 거예요?
네, 여기. 어, 여기. 아, 네. 감사합니다. 와.
할 게 많아. 근데 대하도 먹어도 되고 가리비랑 대하랑 쭈꾸미? 철이잖아. 아, 아, 나 그대로만 버텨도 나.
우와, 파도 소리. 쪽쪽이. 쪽쪽이 거기 달려있어. 연우야, 쪽쪽이가 거기 붙어있어. 응.
아, 여기 좋다. 분위기.
응. 여기도 괜찮네. 바다 보이고. 갈매기. 어, 갈매기 되게 낮게 난다.
어, 어? 잠깐만, 여보야, 내 카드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우, 씨, 깜짝이야.
점심은 라면, 김밥. 연우야. 아, 이뻐라. 엄마?
아이고 귀여워. 이제 물놀이 하자요. 방수 팬티 입고 수영복은 없고 가리면 되니까. 물놀이 하러 가자. 연우가 이렇게 됐나? 괜찮아? 이거 이거 켜놓고 들어갈게.
어? 응, 응, 괜찮아, 괜찮아. 아빠 괜찮아. 괜찮아.
<laughs> 잘 가려.
응.
귀는 잘 가려야지. 아구 귀여워. <laughs> 꼼지꼼지. 아구 귀여워. 어떡해. <laughs> 너무 귀여워, 그치?
음. 연우야. 할 수 있어? 할 거야.
<laughs>
할 거야. 응.
어, 거기 움직여. 옳지, 옳지.
응, 응, 응.
어, 잘한다. 오, 잘한다. 오구 잘한다. 오구 잘한다.
어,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오구 잘한다. 오구 잘한다.
응, 어이구, 잘한다. 이거 잡아. 응, 잡아. 응, 잡아.
오구 잘한다.
응, 이거 잡아. 그렇지. 잡아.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 이뻐라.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응. 응? <laughs> 응?
우구구구구구구구 아기상어.
구구구구구구구구. 구구구구구구구.
<laughs> 와, 자기가 하질 않네, 그치?
다시 해봐.
다시 해보세요.
다시, 다시. <laughs> 개구리, 개구리.
우와, 우와, 잘한다, 너.
음, 음, 아이고, 아이고, 이게 낀다. 음, 잘했어. 응? <laughs> 재밌어?
<laughs>
응? <laughs> 손수건 안 가져왔지?
괜찮아.
아니, 엄청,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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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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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우야, 엄마 아빠 여기 있다. 연우야. <laughs> 있지, 연우야. 음, 나는 슈퍼맨이다. 너는 이거 슈퍼맨이다. 옳지, 옳지. 수영, 해봐, 수영. 수영.
아이고, 잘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연우야, 이제 자야 돼. 엄마 아빠도 이제 쉬어야 돼. 뭐야. 연우가 자니까. 연우 피곤했구나.
좋아 좋아.
불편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오랫동안 내가 <laughs> 눕혀놔서 그래.
아,
음, 한꺼번에 좀
연우야, 왜 벌써 깼어? 응? 엄마 아빠 밥 편히 먹는 건 볼 수 없다. 그치? 엄마 아빠 밥 편히 먹는 거 볼 수 없어. <laughs> 했어? 음, 냄새 좋다. <laughs> 귀여워. 연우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강연우, 짝짝짝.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연우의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아, 그거. <laughs> 그거 왜 보이나? 아, 더러워.
안 돼, 안 돼. 지지해, 지지해. 물지 마, 지지.
날씨 좋네.
우와.
아하.
공기 좋다, 그치?
응.
음.
나가서 해안가 딱 보고.
<laughs> 비 와서 깨끗하다, 그치?
가자, 가자, 가자.
신났어, 신났어.
어, 저기 카페네.
어. 애비야, 운전 잘하라고. 심기 불편하시다. 잠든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응. 어, 여보랑 나다, 그림자. 우리 사진 하나도 없어.
어? 바다 멋있었어?
엄마만 보고 있어. 바다 보는 거 아니고. 연우야, 엄마가 좋아하는 빵 사러 가야 돼. 눈 떠.
머리
왜?
를 헐렁하게 해서.
여보 빵 뭐 먹을 건데? 발랄 때 따뜻한 거 시켰어?
어. 어우. 응? 어. 음.
연우야, 우리 다음에 바다 또 오자.
다음에는 산장 가자.
어디 가자고?
공원 있는데.
음, 산장이라 그런 거야, 산장? <laughs>
산장 밑에.
옛날에 이용렬인가?
어.